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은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감사제 이벤트가 새로 등장하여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스킨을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지금 <laughs> 말씀드린 순간 잠깐 말씀드리자면 제가 영상이 굉장히 늦어진 이유는 동원훈련을 갔다 왔기 때문에 새벽에 영상을 촬영을 못했어요. 그래서 빠르게 나온 것만 여러분들께 빠르게 보여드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온 스킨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디바의 한밤 스킨 보라 색깔이고요. 한번 볼게요. 한밤 뭐야? 그냥 보라 색깔인데? <laughs> 디바 스킨에 그냥 색깔만 입힌 약간 좀 페인트를 더 진하게 칠한 듯한 그런 느낌이죠, 디바. 아무튼 한밤이고요. 이거 작년에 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 스킨이 두 개가 나왔나봐, 디바가. 자, 디바의 무기입니다. 디바의 무기는 그냥 검은 색깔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무기는 괜찮은데? 무기는 되게 예쁘다. 겉모습은 되게 페인트 진하게 칠한 그런 느낌인데 무기는 엄청 예쁩니다. 제가 둠피스트 보겠습니다. 둠피스트 탄소섬유. 야, 둠피스트 스킨 좀 머리 있는 거 좀 하나 내주면 안 되냐? <laughs> 머리 있는 거 하나 내줄 때 됐는데, 둠피스트. 자, 그 다음에 솜브라 볼게요. 솜브라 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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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 오, 머리 색깔 이쁜데? 자, 무기 볼게요. 무기. 솜브라였습니다. 솜브라 보라 색깔은 별로 딱히 뭐 없네. 뭐야 이거? <laughs> 이거 페인트 칠 안 된 거 같은데, 위도우메이커 이거 옷이 약간 좀 회색이 좀 페인트 칠이 안 된 거 같거든요? <laughs> 이 스킨은 굉장히 별론데요? 자, 위도우메이커의 무기입니다. 위도우메이커 전기 스킨의 무기인데요. 무기는 이런 식으로 하얀색과 검은색이 조화돼서 이렇게 파란색도 섞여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띄우고 있네요. 자, 다음 파라 보겠습니다. 파라 스킨 탄소섬유. 이건 뭐야? 자, 파라였고요. 그 다음에 디바 보겠습니다. 드디어 레전더리가 굉장히 많습니다. 레전더리 볼게요. 자, 학생 갑니다. 오, 역시! 그치, 이거 한번 나와줄 때 됐었어. 맞아. 디바 이거 교복 스킨 진짜 진작에 나왔어야 했어. 안경을 쓰고 있는 모범생 송하나. 그 다음에 옆에 이걸 보시면 겐지 모양의 아이콘? 겐지 모양? 그냥 느낌상. 그리고 여기 허벅지 쪽에 반창고를 붙이고 있고요. 핑크색 슈츠 신고 있습니다. 자, 메카는 뒤쪽에 판결자, 옆쪽에도 판결자라고 적혀있고요. 와, 겁나 예쁘다. 야, 이건 돈 주고 사도 되겠는데? 요거 위에 머리 보시면 여러분들 로보트 머리 모양도 이렇게 보여요. 와, 겁나 예쁘다 진짜. 와. 자, 무기 보겠습니다. 무기. 야, 무기도 진짜 예쁘다. 무기 보시면 열쇠고리 하나라고 적혀있네. 하나! 하나! 뒤엔 둘? 아, 뒤에 둘 적혀있었으면 대박이었는데 까비. 근데 판결자라는 말보다 차라리 종결자 이렇게 적혀있던 게 더 멋있지 않았을까. 판결자는 뭔가 어색한 것 같은데 아닌가? 나만 그런가? 자, 아무튼 디바였고요. 자, 다음에 독성, 로드호그 독성. <laughs> 이런 거 한번 나올 때 됐었어, 로드호그. 맞아. 로드호그 진짜 나올 스킨 나왔네. 와, 이번 스킨 역대급인데요. 다? 여태까지 본 거 다 역대급이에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 돼지가 아니라 코뿔소처럼 약간 좀 공룡처럼 되어 있네요. 공룡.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뒷모습은 새 한 마리가, 새 해골이 된 새 한 마리가 여기 안에 갇혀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 무기 볼게요.
자, 무기에도 이렇게 독가스가 담겨있는 듯한 모습을 띠고 있고요. 갈고리도 우와, 와, 되게 섬세하게 잘 만들었다. 와, 이번 스킨 다 대박인데 이것도 대박이다. 와, 독성이고요. 나 이거 마음에 든다, 이 로드 스킨. 다음 메이 보겠습니다. 어우, 메이 뭐야. 어우, 어우, 야, 잠깐만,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너무 짧은데? 메이? 아, 아무튼 자, 메이 여기 뭐라고 적힌 건지 읽을 줄 아시는 분, 여기 뭐라고 적힌 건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뒷모습 보시면 로드호그의 독성을 훔쳐서 왔나요? 이거 뭐죠? 메론 아이스크림인가? 메론 아이스크림인 것 같은데, 그지? <laughs> 자, 메이였고요. 무기 보겠습니다. 자, 무기, 겁나 귀엽네. 아, 무기 귀엽다. 무기 진짜 귀엽다. 자, 무기였고요. 자, 브리기테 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심플한 거 아닌가? <laughs> 너무 심플한 거 아닌가 싶어요. 이거 방벽 들면 이게 밑으로 내려와지면 대박인데. 방벽 들면, 이게 방벽을 들면 이거 보호구 이게 밑으로 딱 내려와서 이렇게 가려지면, 얼굴이 가려지면 대박인데 그걸 못 보네요. 자, 도리깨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글씨를 읽어볼까요? 폴리스라고 적혀있고, 도리깨 끝부분 보시면 전기 모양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방벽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근데 일단은 무기는 뭐 괜찮은데 너무 파래서 좀 별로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 다음 윈스턴의 가고일 보겠습니다. 가고일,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무시여? 무시여? <laughs> 야, 근데 돌로 되어 있어. 피부가, 여러분들 피부가 돌로 되어 있어요. 와, 때려도 완전 피가 안 달 것 같다. 야, 이거 진짜 보스레이드 워크샵 모드로 할 때 윈스턴 이 스킨 끼면 대박이겠는데? 겁나 센다. 겁나 세 보인다. 자, 무기 볼게요. 무기는 어떻게 생긴? 야, 와, 끝판왕 같다. 무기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이 무기 뭐야? 이게 무기, 여러분들 이거 무기 이거 화면을 이렇게 세로로 뒤집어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일자로 보일 거 아니야. 이거 성 같다. 성. 무기가 성이야, 성. 성을 들고 왔는데? <laughs> 성으로 만든 무기인데 성? 와, 무슨 건물 떼온 거 같아. 자, 다음 파라. 궤도 뭐예요 이거? <laughs> 야, 이 스킨은 너무한 거 아니냐? <laughs> 아니, 파라 이거 우주복 왜 이래? 아니, 뭐 빡빡이를 만들었어. 이거 뭐야 파라. <laughs> 자, 무기 보겠습니다. 무기도 별로 안 예뻐. 무기도 입을 덮어 씌운 것 같아. <laughs> 아, 태양열 에너지 이거 있고요. 자, 파라였고요. 다음 햄스터 볼게요. 햄스터. 에이, 귀여워. <laughs> 햄스터 춤도 출 줄 알아 이제. 와, 박자 타는 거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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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죠? 아, 귀여워요. 자, 다음 둠피스트의 콤파 댄스. 아, 햄스터 먼저 봤으면 안 됐는데. 햄스터보다 이거 보니까 갑분싸인데? <laughs> 햄스터보다가 이거 보니까 갑분싸네. 자, 다음 라인 댄스 보겠습니다. 아, 애쉬도 좋네. 스킨 예뻐서 그런가? 약간 좀 탭댄스 느낌?
자, 다음 승리 포즈도 빠르게 볼게요. 어깨 넘어, 겐지, 리퍼. 뭐야 이거 가만히 서있는 거 약간 좀 축구선수 발로텔리 세리머니 같네요. 오리사 신호기. 오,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멋있다. 우와. 자, 대사는 스킵하겠습니다. 대사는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 스프레이도 스킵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감사제 이번 연도 영상이 많이 늦었지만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제 채널에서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안 올릴 순 없으니까, 그래도 제가 오버워치 유튜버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한번 일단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상작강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빠빰.